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에 이 논란이 되고 있는 신당 창당과 관련해서는 이 본인은 뜻을 충분하게 청년들의 뜻을 이해는 하지만 절대 신당을 원하지 않는다 하는 입장을 분명히 밝혔다고 전한길 뉴스가 전했습니다. 자, 이 윤 대통령은 나는 국민의힘의 1호 당원이고 보수 우파가 하나가 되어서 이번 대선에 반드시 승리하길 바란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그리고 특정 어떤 후보도 지지하지 않겠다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또 서로가 이 윤심을 얻고 있고 또 위심이 지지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신당 창당은 분명히 윤석열 대통령은 반대한다 하는 입장을 이 전한길 뉴스에 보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전한길 뉴스를 통해서 이렇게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자, 일부 언론에서 보도된 윤석열 신당 창당설은 전혀 사실이 아니다. 자, 나는 단 한 번도 신당을 지시하거나 개입한 적이 없다. 그럴 생각도 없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나는 언제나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보수 진영이 뭉쳐야 한다고 믿고 있고 당의 민주적 절차에 따라 선출된 대통령 후보를 중심으로 진심으로 응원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지금 국민의힘으로부터 많은 대책을 받고 사실 뭐 국민의힘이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 구속 그리고 파면에 이르기까지 그야 방관하다시피 했다. 아니 어떤 의미에서는 등을 떠밀었다. 이런 비판이 이고 있는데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단결을 해야 된다 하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자, 이를 보면 윤석열 대통령이 확실히 통은 크긴 크구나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 자, 청년들의 생각은 좀 다르다 하는 점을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청년들의 생각은 국민의힘은 이미 보수 정당이 아니다. 이 정당은 그야말로 정체성도 불분명하고 색깔도 이상하고 그래서 이 정당으로서 희망이 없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국민의힘 중심으로 대선을 치르고 그리고 국민의힘 외에 다른 정당은 창당할 생각이 전혀 없다. 자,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정치와 일정한 거리를 두겠다 이렇게 했고, 창당한 더더욱더 그렇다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이 특정 후보에 대한 지지나 특정 후보에 대한 반대를 일절하지 않는다는 점을 확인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합니다. 정치 지도자는 절차의 정당성 안에서 탄생해야 한다. 내가 지켜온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가치를 잇는 후보가 국민의힘 경선을 통해 나오길 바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청년들이 다시금 자유와 책임 그리고 공정과 상식의 가치를 되새기기를 희망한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의 미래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자, 이러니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관련해서 그런 이 창당을 했다고 했던 배안철 변호사도 어제 긴급 입장문을 내고, 자, 계획을 유보한다 이렇게 밝혔던 것이었습니다. 청년들의 자발적인 윤어게이 운동을 하나의 정치 부선점으로 만들고자 했지만 대통령의 의중이 아님을 확인했다. 그러면서 지금은 자유진영이 하나로 뭉쳐야 할 때고 대통령께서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다. 대통령에게 부담을 드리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지금 이 윤어게인이라고 하는 정당을 준비했던 세력은 철저하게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호흡하는 그런 세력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과 별개로 이 창당을 하겠다는 게 아니라 윤 대통령이 반대하면은 창당을 하지 않겠다 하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자, 배 변호사도 윤 대통령께서는 청년들의 자율적인 정치 참여를 응원하지만 지금은 힘을 모아야 할 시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통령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기자회견을 유보한다고 설명하면서 우리는 대통령이 다시 자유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로서 서시기를 바라보 진심으로 움직였다. 자, 이 운동의 에너지가 국민의힘을 통해서 흘러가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 대한민국을 이끌 지도자로서 서시기를 바란다. 자, 그러니까 이 임기를 한 3년도 채 못하고 이렇게 체포되고 구속되고 파면된 이 과정을 보면은, 자, 이 청년들을 비롯해서 많은 우파 진영에 있는 사람들, 자, 대통령이 파면된 이유가 뭔가? 민주당의 폭주, 또 그리고 거기다가 그걸 막지 못했던 국민의힘, 그리고 오롯이 모든 이 풍파를 윤 대통령 혼자서 다 짊어지고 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보고 분노한 젊은이들이 새로운 정당을 만들겠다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급제동을 걸어놓습니다. 자, 국민의힘 외에는 창당을 하지 않겠다 하는 의욕을 다시 한번 분명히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입장 정리가 윤석열, 이른바 윤석열 정신을 따르는 자유보수 진영 안에 이 오해, 혼선 이걸 다 정리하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원칙적 입장을 분명히 한 것으로 평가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조기 대선을 앞두고 보수 진영의 결집을 강조하면서 당내 분열보다 내부 단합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수호라는 대의 아래 하나로 모이기 바라는 메시지다. 이렇게 이 전한길 뉴스는 전하고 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전했다고 합니다. 나는 지금도 국민의힘의 당원이고 당의 정당한 경선을 통해서 선출된 후보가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다. 특정 후보만을 지지하는 일은 결코 없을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결코. 그러니까 지금 후보가 8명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중에 윤석열 대통령을 응원하는 사람도 있고 뜻을 같이 하는 사람도 있고, 반대로 윤석열 대통령을 빨리 탈당을 하라 주장하는 사람이 있는데, 윤석열 대통령은 나는 여전히 1호 당원이다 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탈당할 뜻도 없고 그리고 어느 후보를 밀 생각도 없다. 자, 그런 걸 분명히 한 겁니다. 자, 그러면서 자유시장경제 그리고 공정과 상식, 법치주의라는 가치가 그 후보를 통해 반드시 실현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유시장경제, 공정과 상식, 법치주의, 자, 이게 이제 보수의 핵심 가치로 보이는데 이 가치가 자, 이번에 후보를 통해서 잘 구현되고 그리고 이 후보가 반드시 당선되기를 바란다.
자, 이런 의견을 피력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많은 기대가 있고 그리고 아쉬움도 있고, 그래서 많은 젊은이들이 자, 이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 윤 어게인 이런 이름으로 다시 이 정치 활동을 통해서 이게 쫙 퍼져지면서 정당을 만들려고 했는데 그건 창당은 대통령이 원하는 바가 아니다 라고 했기 때문에 실무 준비를 하던 작업하는 사람들도 일제히 멈췄었습니다. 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은 그 어느 누구를 지지하거나 응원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자, 오로지 지금 국민의힘을 통해서 경선에서 승리한 후보가 자, 자유우파 정당으로서 보수 정당으로서 시장경제의 공정과 상식, 법치주의 가치를 잘 구현하기를 바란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의 의중이 확실히 드러났기 때문에 대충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그동안 뭐 논란이 많았는데 거기에 청년들도 젊은이들도 일단은 대선 승리에 올인해가지고 그래서 반드시 이재명의 집권을 막아야 하는 것이 지금 시대사명입니다. 오늘 아침에 여론조사를 보니까 이재명이 뭐 38% 가까이 나왔습니다. 이재명의 지지율이 압도적입니다. 나머지 후보, 국민의 후보가 뭐 8%, 그 다음에 2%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정말 기가 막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의 이 압도적인 지지가 나오는데 국민의힘 지지가 낮은 이유가 뭔가, 그동안 윤석열 대통령을 딱 선을 그어버리고 윤석열 대통령을 대해서 자, 이 실드를 치고, 윤석열 대통령과 관해서 거리를 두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실망하는 사람들이 지금 국민의힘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있다. 그 후보들도 마찬가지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 관련해서 비상계엄에 가서 거리를 두려고 하는 이런 경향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통합하고 어쨌든 지금은 뭉쳐서 이재명 집권을 막는 것이 최급선무가 됐습니다. 자, 한 40일 남았는데 반드시 기적이 일어난다는 생각을 하고 국민의힘 후보들도 지금 똘똘 뭉치기를 기대해 봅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